네.
아니. 어, 뭐야? 안 했어.
아, 거울이 어.
때렸다, 때렸다. 안 했어.
청기 들어. 청기. 할 수 있겠어?
백기. 헷갈려. 백기. 이름이 너무.
그러면 청기.
백기청.
청기가 뭐야? 맞았어. 백기가 뭐야? 맞았어. 청기가 뭐야? 맞았어. 백기가 뭐야? 맞았어. 백기가 뭐야? 맞았어. 청기가 뭐야? 백기가 뭐야? 백기가 뭐야? 땡.
청 백기가 이거잖아.
백기가 하얀색.
응. 청기가 사랑대.
응.
한번 해볼래.
한 판 더?
어. 어.
마지막 판.
응.
집중해, 집중.
응.
청기 올려. 흔들어줘.
응.
백기 올려. 올린 거야? 아, <laughs> 그래. 백기 내려. 서윤이 본다, 이제. <laughs> 청기 내려. 백기 올려. 청기 올리지 마. 오. 백기 내려. 청기 올려. 청기 내리지 마. 아, 땡. 연습. 청기 올려. 백기 올려. 청기 올려. 백기 올려. 이제 시작해도 되겠어? 칭찬 스티커가 걸려있어. 칭찬 스티커 주는 게 제일 좋아?
어.
그럼 한다. 준비. 그렇게 준비할 거야? 어, 준비됐어? 자, 어떠십니까?
좋습니까?
아, 네. 알겠어요. 자, 합니다. 칭찬 스티커 하나 걸려있고요. 한 판만 하고 끝입니다.
진한 스티커 하나.
어, 우리가 청기백기 게임을 잘못 알고 있어서 제대로 된 청기백기 게임을 다시 할 거예요. 자, 준비, 준비, 준비. 청기 올려. 백기 올려. 백기 올려. 청기 올려. 청기 올려. 백기 올려. 지금까지 잘했어. 좀 힘 좀 풀어. 긴장 풀어. 이게 뭐라고. 한다.
빨리 해. 어.
청기 올려. 백기 올려. 청기 올려. 백기 올려. 백기 내려.
왜?
내렸다 올려야지. 됐어? 둘 다 잘했어. 둘 다 칭찬 스티커 하나씩 줄게. 다음에 또 해보자.
아, 정말 깜짝이야.
응, 다시. 다시 한다. 청, 청기 올려. 백기 올려. 백기 내려.
가졌지. 엄마 내가 이겼다.
몸이 고장났나봐. <laughs> 소연이 긴장해.
엄마 내가 이겼어.
긴장한 거 아니야?
내가 이겼어. 내가 이겼어.
청기 올려.
내가 이겼어.
아, 알았어. 언니 해보게. 청기 올려. 백기 올려. 백기 내려. 올려, 다시. 청기 올려.
<laughs>
안녕. 저기 가서 이제 안녕해.
내가
이거 깃발로 안녕해.
아니야. 내가 이겼다.
안녕. 아니, 안녕 이거 먼저 해.
아, 아.
안녕.
구독과 좋아요 꾹꾹 <laughs> 눌러주세요. 알림 꾹꾹 아이.